다음 소식입니다. 산업폐수를 적법하게 처리하지 않고 무단으로 배출해온 비양심업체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폐수 배출시설 신고를 하지 않고 영업하거나 폐수저장시설과 연결돼야할 배관을 우수관 쪽으로 돌려놓은 업체도 있었습니다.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산업폐수를 불법 배출해온 제조업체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경기 남부 일대의 폐수 배출 사업장 60곳을 단속한 결과 11곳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사례를 보면 평택의 한 잉크 코팅제 제조업체의 경우 화학공정에 따른 폐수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폐수 배출시설 신고를 하지 않고 영업하다 덜미가 잡혔습니다. 또 화성의 전자통신제품 제조업체와 용인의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체는 오염 방지시설을 거치지 않고 우수관로로 폐수를 배출하다 적발됐습니다.
이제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이제 업체들이 힘드니까 이제 그 위탁 처리 비용이나 이런 거를 좀 이제 절약하기 위해서 이제 대부분은 이제 뭐 고의가 아닌 것처럼은 얘기는 하는데 배관을 그렇게 빼놓고 이런 부분은 뭐 고의성이 다분한 거고.
물환경보전법에 따르면 폐수 발생업체가 폐수 배출시설 신고를 하지 않고 영업할 경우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 우수관로 등의 유해물질을 버리는 경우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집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이번에 적발된 업체들의 소재지는 기존에도 환경오염 관련 민원이 다수 발생했던 지역으로 수사 결과 민원 사항이 사실로 확인된 경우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산업폐수 불법 배출 행위는 생태계에 심각한 피해를 끼칠 수 있으므로 주민들의 적극적인 신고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